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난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삼백구십삼 장. 삼백구십삼 장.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이에요. 삼백이십육 페이지 팔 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신성의 모든 충만이 같이 읽습니다. 너희도 그 안에 충만하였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아멘. 일천번째 육천이백이십 번째 제물을 저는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찬양 부릅니다. 찬양집 십칠 번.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얻은 세상이 사랑으로 가득 차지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 말씀 순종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믿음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이 맡긴 사명 감당 잘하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모든 세상이 찬양으로 가득 차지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 아멘. 이 찬양은 부르면 부를수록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모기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있어요. 그거는 에프킬라입니다. 마찬가지로 마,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고 제일 싫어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퀴즈. 네?
찬양. 찬양.
찬송? 또 뭘까요?
기도.
네?
기도.
기도예요, 기도. 왜냐하면 마귀의 궤계를 꺾어버리는 최고의 능력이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는 그 기도하면 힘을 전혀 못 써요. 꼼짝달싹 못합니다. 아예 힘을 못 써요. 그래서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 믿는 성도들이 기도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놔요. 괜히 바쁘게 해요.
아니, 시간이 없어서 기도를 못하겠네? 그럽니다. 마틴 루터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는 바쁘면 더 배나 기도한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평소에 한 시간, 두 시간 기도하면 바쁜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복잡한 일이 있으면 자기는 두 시간, 두 배로 더 기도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또 마귀는 기도하면서 실망하게 만듭니다. 뭐 기도해봐야 뭐 아무 소용도 없던데 하나님이 응답하신다고 그랬는데 뭐 내 상황을 봐봐. 뭐 기도해도 뭐 하나님이 전혀 나를 움직여 주지도 않고 내 주변의 상황을 하나님 변화시켜 주지도 않는데 뭐 기도 아무 소용도 없어. 그러면 실망하게 만들어요. 또 기도하면서 다른 것에 막 휩쓸리게 만들어요. 잡다한 생각을 막 집어넣어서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아, 설교 준비가 안 됐는데 지금 기도가 중요해. 본문을 한 번이나 더 읽고 설교문을 한 번 더 읽어봐야지. 기도할 시간이 어디 있어. 그러면서 자꾸 기도한 시간을 놓치도록 만들어요. 네, 여러분 아시나요? 설교는 기도로 담금질 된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절대로 기도하지 않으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어요. 청산유수처럼 잘하죠. 능력이 없게 돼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의 도구인 여러분 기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기도로 다 이겨내셨잖아요. 공생애 시작할 때도 기도하셨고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도 기도했다는 것은 기도는 처음이자 마지막이고 기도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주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교회에서 좋은 직분, 높은 직분, 좋은 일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뭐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바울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기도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교회는 기도로 지킴이가 돼야 돼요. 교회는 기도로 세워져야 돼요. 다 강조하잖아요. 제가 기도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이런 종류는 기도 외에 나갈 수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성도들이 좀 기도하는 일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온 교우들이 다 기도하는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 여러 가지 도구나 손재주로 사람의 눈을 속여서 신기하고 이상한 일을 보여주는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마술이다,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것을 하는 사람들을 마술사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사람들에게 눈속임을 베푸는 것이죠. 그에 비해 입으로 말로 사람을 구스리고 속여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사기꾼이에요. 그렇잖아요. 바로 영적인 사기꾼이 있는데 이단 사설을 퍼뜨리는 사람들. 그래서 제대로 신앙생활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 돌아가시고 나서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교회가 이제 막 본격적으로 생겨났잖아요. 교회가 생겨나면서부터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 그건 뭐냐면 이단 사설이에요. 그노시스라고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지금의 뭐 구원파 정도? 구원파가 그 영지주의의 주류를 따라서 지금까지 구원파가 특세를 하고 있는데요. 그 사람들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단번에 돌아가신 것은 우리의 영을 위해서 돌아가셨다. 영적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초대교회 그 사상이 퍼졌어요. 한국교회도 한때 권신찬 유병언을 통해서 구원파가, 지금도 구원파가 있잖아요. 구원파가 그렇게 특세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때 천주교에 많은 사람들이 또 썰렸잖아요. 남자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술, 담배예요. 이 문제 해결이 안 되니까 교회를 다니면서 죄책감을 느끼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거 하나 못 끊어가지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늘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천주교는 그걸 다 허락을 했고 구원파는 아, 그거 별 문제 없어. 아, 영적으로 구원받는 것이 우리 육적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야. 그러면서 그 교리를 퍼뜨렸거든요. 그냥 한때 센세이션을 일으켰잖아요. 센세이션을 일으켰어요. 저 청년 때 청년회장이 지금은 저 예우에 나와 선교사를 담당하는 그 청년이 청년들을 다 데리고 그날 청년 예배를 안 드리고 그 구원파 교회에 갔어요. 영적인 분별력이 없으니까 이제 그랬죠. 한 오륙십 명 되는 그 청년들을 다 모조리 데려가고 우리 교회에서는 만족이 없으니까 이 교회 가면 은혜의 교리가 있으니까 우리는 들어야 된다. 말씀을 다 전하고 나서 콜링을 하더라고요. 자기들 말로는 콜링이죠. 근데 나는 영적으로 맞지를 않아서 그냥 나와버렸어요. 다른 청년들은 다 그대로 앉아 있었는데. 사람들이 일 대일로 붙어가지고 이 대일로 붙어가지고 자기들이 음, 기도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가도록, 천국 시민 되도록 그렇게 해주겠다 그러는데 맞질 않아서 저는 나와버렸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아니, 다 교리적으로 맞는데 뭐가 틀려? 그러면서 접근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단은 뭡니까? 끝단자예요. 끝이 다르다. 그래서 이단입니다. 다 똑같아요. 우리처럼 성경책 보고 우리처럼 찬송 부르고 자기들 개별적으로 또 찬양을 만들어갖고 이제 부르긴 합니다만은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헷갈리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초대교회 당시에도 예수 믿기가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렇잖아요. 생명을 내놓고 예수를 믿던 시절이었는데 또 안으로는 이렇게 이단 사설들이 막 퍼지고 또 유대주의자들이 와가지고 뭔 헛소리야. 바울의 이야기 듣지 마. 우리처럼 할례를 받아야 천국 백성 돼. 우리가 누구야? 유대인이잖아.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성민인데 우리를 봐. 우리 할례를 받아서 우리는 하늘 백성 됐어. 너희들 할례 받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 그런 것에 현혹되지 마. 그러면서 계속 사상을 퍼뜨렸어요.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교회나 크고 또 교회가 어떤 그 지금처럼 이렇게 교단이 있어가지고 이단을 구별해내고 그래서 이런 교리는 절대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이러면서 좀 교훈을 하고 어떻게 책망을 하고 하달을 하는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그 당시는 자기들이 직접 맞, 맞서 싸워야 됐기 때문에 힘들었단 말이에요. 엄청 힘들었어요. 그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던 사람들이 여러분 순교한 사람보다 배교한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 사실 그래요. 여러분 우리 일정시대 때, 일제시대 때에 육이오 참변 때도 여러분 그렇습니다만 기독교 신앙 때문에 끝까지 순교하고 불타 죽고 또 총에 칼에 맞아 죽창에 맞아서 돌아가신 분들도 참 많이 있지만 의외로 배교한 사람들은 더 많아요. 억수로 많습니다. 초대교회 그런 흐름이 팍 흘러내리는 거예요. 막 배교하고 이단에 빠져버리고 세상의 그 권력의 힘 때문에 힘도 못 쓰고 그런 찰나에 바울이 계속 초대교회에 편지를 보내는. 왜 보냈겠어요? 신앙생활 잘하고 있고 그들이 교리적으로 정말 흔들림 없이 신앙생활을 했다면 바울이 그래 열심히 하세요. 앞으로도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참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격려를 해야 되는데 계속 편지마다 이단 사설에 빠지지 않아야 된다. 이걸 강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방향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엄청난 어려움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는 거야. 끝까지 견뎌내세요. 이겨내야 됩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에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믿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주님도 말씀하셨어요. 분명히 음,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교회가 세워지면 배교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질 것이다. 특별히 로마의 압제가 쉽지 않을 것이라는 걸 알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올라가셔서 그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막 눈물을 흘리셨잖아요. 왜 그래요? 곧 임할 그 로마 티토 장군에 의해서 어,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이 초토화될 것을 보셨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다 알고 계셨어요. 여러 방면으로 유대인들이, 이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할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끝까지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살아야 돼. 어떤 환난, 시련, 박해가 온다 할지라도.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 그랬습니다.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사람들에게 임하시는가? 끝까지 견디는 자예요. 무엇으로 견뎌요? 믿음으로 견디고 무엇을 바라봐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구원이 이루어지고 그 사람들에게 만국이 자기의 것이 되는 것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을 안겨주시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귀와 끝까지 싸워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은 끝까지 고집하되 오직 나는 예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이 신앙 가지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말씀처럼 끝까지 견딘 자가 구원을 얻는다 그랬으니까 그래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육 장에 보면 거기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으면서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온 성도들, 그 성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들은 참되고 유명한 자고 살아있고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항상 기뻐하고 많은 사람들을 부요케 하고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래서 이 환난을 당신들은 이겨낼 수가 있을 거야. 바울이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겨내도록 나에게 힘을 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이야기를 할 때 여러분 그냥 했겠어요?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봤어요. 그리고 위로부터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었어요. 또 하나님이 전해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그는 직접 보았어요. 그리고 셋째 하늘까지 다 보고 왔었잖아요. 그랬더니 세상에서 벌어지는 이 모든 광경들이 두렵질 않았어요. 바울이 그 어려운 일이 많았잖아요. 우리 같으면 아이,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힘들어서야, 주의 일 하는 것이 이렇게 어려워서야, 내가 주의 일들을 감당하겠어. 앞으로도 어떤 일들이 더 닥칠 텐데 내가 이걸 어떻게 이겨내겠어. 나 내 몸 하나도 간수를 못하고 내 몸이 이렇게 매일 죽겠는데 내가 어떻게 이 일들을 감당한다고 그러면서 포기할 법도 하는데 포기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예요? 체험했단 말이에요. 체험. 여러분, 신앙은 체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체험을 했으면 그 체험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죽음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안다면, 그걸 체험했다면 날마다 그것을 간직하고 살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바울은 저 천국을 보고 왔잖아요. 그리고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흔들림이 없었어요. 데마, 바울이 좋다고 졸졸졸 따라다니던 사람, 수행비서관으로 손들고 쫓아왔던 사람이 데마인데요. 이 사람은 체험이 없는 거예요. 바울을 통해서 전해든 이야기만 전해 들었지 자기 것이 되질 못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결국 그는 세상을 사랑해서 데살로니가로 가서 중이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체험이 없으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체험이 없으니까 세상에 휩쓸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 만나는 체험이 있게 해달라고. 처음 예수를 믿으면 뭔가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장로되고 권사되고 안수집사 됐는데도 매번 죄송한 이야기입니다. 그조시요, 그조시. 하나도 안 변해. 안 변하려고 노력을 해요. 이거 어떤 거요? 이거 어떤 거요? 주님의 능력이 안 변하게 하는 능력입니까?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게 만드신 분이 주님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계시면 새로운 피조물에 이전 것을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그랬잖아요. 삭개오도 변화가 되잖아요. 바울도 변화가 됐잖아요. 우리도 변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변.
매번 나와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 그렇게 신앙생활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변화된 모습으로 서 있는 여러분의 삶, 신앙이 되시기를 이 아침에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하십니다. 세상의 어떤 힘으로도 변화되지 않던 내가 예수를 구주와 주님으로 모셔드리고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내가 하늘 백성 되어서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오고 있습니다. 충만한 은혜, 놀라운 사랑을 날마다 경험하는 저희들에게 감사와 기쁨과 찬양과 고백이 날마다 넘쳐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신앙 체험이 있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인 것이 체험되게 하시고 내 어려운 문제들이 주님 앞에 나와 고백드릴 때마다 아뢰 때마다 해결되는 역사가 나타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옵소서. 이제 해산을 앞두고 있는 우리 황혜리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끝까지 보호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은혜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은 모든 성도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